이번 문제는요, 2024년 3월 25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도표 내용과 일치하지 않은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풀게 되면 1번 앞에 풀지 않고, 읽지 않고 여기 있는 거 간단하게 읽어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젊은이의 기후에 대한 공포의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라가 나오죠. Y축 보셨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퍼센티지가 나오고요. 그래서 극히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고 매우 걱정, 매우 걱정이 극히 걱정보단 좀 덜한 거죠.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1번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기준이 있습니다. Philippines라고 했으니까 필리핀 여기 찝어주시고요. 필리핀이요. 가장 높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 젊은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요? 극히 혹은 매우 걱정스럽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자, 극히라고 하는 사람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 여기 보시면 총 합쳐서 얘기했네요. 자, 몇 퍼센트? 84%. 두 개 더했더니 84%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followed by는 요거 좀 외워주세요. 뒤이어. 그래서 얘가 1위고요. 얘가 제일 많고요. 그럼 뒤에는 2위는 여기입니다. 브라질 맞나요? 네, 브라질이고요. 67%는 더해 보시면 됩니다. 67% 맞죠? 그래서 1번 문제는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로 가보도록 할게요. 파란 색깔로 포르투갈. 자, 여러분, 포르투갈에서 이 60% 넘는 사람들이 말한대요. 60% 넘는 사람들. 자, 뭐라고 얘기하냐 하고 봤더니 그들이 극히 걱정한답니다. 혹은 매우 걱정한답니다. 이거는 두 개를 합친 거잖아요. 그럼 이거 얘들아 합쳤으면 65%니까요. 60% 이상이 그렇게 말하는 게 맞네요. 자, 그럼 우리 3번 한번 가볼까요? 3번에 프랑스 있습니다. 자, 3번에 프랑스에서 프랑스에 찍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퍼센티지인데 어떻게 극히 걱정하는 사람의 퍼센티지는 18%. 자, 더 높습니다. 뭐보다? 여기 보시면 매우 걱정하는 젊은 사람들의 퍼센티지. 자, 그게 몇 퍼센트? 에이, 40%. 더 높은 게 아니라 더 적은 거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해요? 로어로 바꿔줘서 정답 몇 번? 3번이라고 선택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4번이랑 5번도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할 건데요. 될까요? 예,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연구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여기서 젊은 사람들인데 매우 걱정한다고 하는 사람이 몇 퍼센트? 29% 맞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토탈입니다. 자, 토탈이 몇이에요? 여기 이거 토탈 해가지고 48이잖아요. 46이죠. 그죠? 근데 요게 가장 적대요. 6개 나라들 중에서. 그쵸? 그냥 사실 우리 계산했잖아. 또 여기 이 순서대로 보면 얘가 제일 적으니까 5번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